네, 알피엠 사십삼 쪽에 이백육십사 번 문제입니다. 자, 이렇게 여섯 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라고 했죠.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부터 깔아 놓읍시다. 여섯 개의 문자를 배열을 하는데 A가 세 번이나 나왔고요. 그 다음에 N이 두 번 나왔죠. 그러면 육 팩을 삼 팩, 이 팩으로 나눈 거, 요게 이제 전체 경우의 수가 될 거고, 문제에서 원하는 경우의 수는 두 개의 N이 서로 이웃한다 라고 했으니까, 그러면 N 두 개를, N 두 개를 이렇게 묶어가지고 한 묶음처럼 생각해버리면 되겠죠. 그럼 여기에다가 B라는 문자가 하나 있고 A라는 문자가 세 개가 더 있으니까 우리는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를 배열한다 라고 생각해서 오 팩토리얼을 해주는데, 그런데 그 중에도 역시 또 A 세 개가 겹치고 있죠. 삼 팩으로 나눌 거고요. 원래는 이웃한다 그래가지고 둘을 묶어놓으면 그 묶어있는 애들 사이에 자리를 바꾸는 경우 이걸 곱해줘야 되잖아요. 그래서 두 개를 묶어놓으면 곱하기 이를 해야 되는데 지금은 묶여진 둘이 서로 똑같거든요. N, N이잖아요. 그럼 자리 바꿔도 티가 안 나죠. 그래서 곱하기 이가 필요가 없겠습니다. 이걸 계산하면 되는데 삼 팩은 여기 삼 팩이랑 지워버리고요. 여기 오 팩이랑 요거 지워서 요거 육으로 만들면 결국 요거는 육분의 이가 돼서 삼분의 일이 요 문제의 답이 되겠네요. 이백육십오 번 문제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어, 남학생 두 명과 여학생 두 명이 있어요. 그러면은 우리가 어쨌든 다 다른 인간들이니까 요렇게 네 명이라고 하고, 요 중에 A, B를 남학생이라고 생각하고 요 중에 C, D를 여학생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. 이 네 사람에게 네 권의 책을 이제 나눠주는 겁니다. 한 권씩 나눠주는데, 근데 여기서 수학책 두 권은 같은 종류예요. 같은 종류. 그럼 우리 이렇게 써볼까요? 같은 종류의 수학책 두 권은 이렇게 A, A 이렇게 소문자 같은 A로 써보고요. 국어책은 B라고 생각하고요. 영어책은 C라고 생각을 할게요. 그럼 이 네 사람에게 이 네 종류의 책을 한 권씩 주는 방법은 결국 A, A, B, C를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과 같죠. 그쵸? 얘네들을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런데 네 개를 배열하는데 두 개가 똑같기 때문에 사 팩을 이 팩으로 나눠가지고 열두 가지가 지금 우리가 아이고 요 문제의 전체 경우의 수가 되겠죠. 그래서 십이분의 일을 이렇게 깔아놓고요. 그럼 문제에서 원하는 상황은 뭐냐면, 자, 요 친구들에게 이제 책을 나눠주는데 이번에는 어떤 조건이 들어갔냐면 남학생들이 수학책 두 권을 받는데요. 그러니까 요 소문자 에이에이 있죠? 요거를 여기다가 무조건 남학생들한테 줘야 되는 겁니다. 이건 둘이 똑같기 때문에 뭐 자리 바꿔도 티도 안 나요. 남학생들한테 요거를 주는 방법은 그냥 한 가지라고 보시면 되고, 그럼 남아있는 국어책과 영어책 이거를 요렇게 줄 거니 아니면 요렇게 줄 거니 그것만 정하면 됩니다.
네, 그래서 두 가지밖에 없어요. 그러면 십이분의 이가 돼서 이 문제의 답은 육분의 일이다 라고 찾으시면 되겠네요. 네, 이백육십육 번 문제입니다. 자, 여섯 장의 카드를 일렬로 배열을 해요. 그런데 자, 지금 똑같은 카드가 세 장, 두 장 있기 때문에 전체 경우의 수는 여섯 장을 배열을 하는데 세 장 똑같고 두 장 똑같아. 그럼 요게 전체 경우의 수가 될 거고, 문제에서 원하는 상황은 이제 여섯 장을 배열을 하는데 양 끝에 모두 A가 적힌 카드가 나왔으면 좋겠다. 그러면 A 카드 두 장은 그냥 양 끝에다가 박아버려요. 이렇게. 자, 요거는 이제 못 움직여요. 그냥 붙어, 붙어 있는 겁니다. 그럼 우리는 요 나머지 네 자리, 요 나머지 네 자리에다가 남은 네 장의 카드를 배열하면 되는데, 그 남은 네 장의 카드라는 것은 A 하나, B 두 개, C 하나 요걸 배열하는 거잖아요. 그쵸? 따라서 자, 네 장을 배열해주면 되는데 그 중에 겹치는 게 두 개 있네요. 요렇게가 문제에서 원하는 확률이 되겠습니다. 그럼 이 팩, 이 팩 날려버리고요. 요거 사 팩 지우고 여기는 육 곱하기 오만 남겨놓으면 되는 거니까, 아, 그럼 또 육 팩, 육은 또 삼 팩이랑 지워지겠네요. 그러면 오분의 일 이렇게 돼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 네, 이백육십칠 번 문제입니다. 자, 점이 열 개 있어요. 근데 열 개 중에서 세 개를 택할 때, 그럼 택할 때, 그럼 열 개 중에 세 개를 그냥 고른다는 얘기잖아요. 뭐 순서 같은 거 필요 없고. 그러면 십 씨 삼이 문제에서 원하는 전체 경우의 수가 되는데, 그 중에 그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이 만들어질 확률은 그랬습니다. 그럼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아무렇게나 그냥 세 점 뽑으면 대부분의 경우는 이런 식으로 삼각형이 만들어지죠. 그죠? 그래서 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경우 말고 안 만들어질 확률을 구해가지고 안 만들어질 확률을 이렇게 빼는 방식으로 구, 구하는 것이 편하겠죠. 그쵸? 그래서 여기 분자에다가는 이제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는 경우의 수를 구해가지고 요 분자에다 넣어주면 됩니다. 그런데 세 점을 뽑았는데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는 경우는 언제냐면 그 세 점이 이런 식으로 일직선상에 있는 세 점을 뽑았을 때 그때만 안 만들어져요. 그 외에는 모두 삼각형이 만들어집니다. 따라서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는 경우란 여기 있는 다섯 개의 점 중에 세 개를 뽑았을 때 요때 삼각형이 안 만들어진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오 씨 삼을 이렇게 넣어주면 적절한 값이 되겠네요. 그럼 일 마이너스 요 밑에는 십구, 팔을 삼 팩으로 나눴고요. 여기는 그냥 십이죠. 십, 십 날려버리고 이게 육이니까 구, 팔, 칠십이분의 육, 십이분의 일인가요? 그러면은 요렇게 되는 거니까 답은 십이분의 십일, 사 번이 되겠습니다.
네, 이백육십팔 번 문제입니다. 아주 뭐 기본적으로 많이 나오는 문제죠. 여섯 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는데 거기서 임의로 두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낸다. 그러면 여섯 개 중에 두 개 뽑으니까 요거 깔고 가야 되겠죠. 근데 그 뽑은 두 개의 공이 모두 다 흰 공이다. 그러면 문제를 약간 바꿔서 생각하는 거예요. 내가 두 개를 뽑았는데 둘 다 흰색이네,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아예 흰 공 중에 두 개를 뽑아야 되겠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요 중에 뽑는 거예요. 요 중에. 두 개 중에 두 개. 그래서 E, C, E 이렇게 뽑아주면은 십오분의 일 이렇게 되면서 P 플러스 Q의 값은 십육이다 라고 쓰시면 되겠죠. 네, 이백육십구 번 문제입니다. 남자 네 명과 여자 두 명이 있는데 두 명씩 짝을 지어 세 개의 팀을 만들 때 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의 상황은 뭐냐면 분할의 상황이에요. 분할. 여섯 명의 사람들을 두 명, 두 명, 두 명 이렇게 세 조를 만드는 거니까 여섯 명의 사람들을 두 명, 두 명, 두 명 이렇게 세 조를 만드는 거, 이거를 분할이라고 하죠. 그러면 여섯 명 중에 두 명 뽑고 나머지 네 명 중에 또 두 명 뽑고 그리고 마지막 두 명 중에 두 명 뽑고 요렇게 해주고, 반드시 또 분할해서 주심해야 되는 거, 인원수가 똑같은 조가 세 개 있으면 삼 팩분의 일 한번 곱해주는 거고, 만약에 인원수가 똑같은 조가 두 개 있으면 이 팩분의 일 한번 곱해주는 거고, 이게 뽑아가지고 생기는 중복을 보정해주기 위한 거거든요. 요런 겁니다. 그러니까 간단하게만 설명하면은 A, B, C, D, E, F 여섯 명을 가지고 내가 둘둘둘 조를 뽑고 싶어요. 근데 이렇게 여섯 명 중에 두 명 뽑고 네 명 중에 두 명 뽑고 두 명 중에 두 명 뽑는다. 여기서 그냥 끝나버리면 무슨 문제가 발생하냐면, 맨 처음에 여섯 명 중에 두 명 뽑을 때 A, B를 내가 뽑았어요. A, B를 뽑아서 이렇게 한 조 만들었어요. 그 다음에 네 명 중에 두 명 뽑을 때 또 이렇게 C, D 뽑아가지고 너네 한 조 이렇게 만들었어요. 그럼 자동으로 얘네가 한 조가 되겠죠. 그럼 A, B, C, D, E, F 이렇게 조가 나눠졌잖아요. 그런데 맨 처음에 여섯 명 중에 두 명 뽑을 때 C, D 이렇게 뽑았어요. 그 다음에 네 명 중에 두 명 뽑을 때 E, F 이렇게 뽑았어요. 아이고, 이렇게 뽑았어요. 그러면 이렇게도 아까랑 조, 조를 나눈 경우가 똑같은 경우잖아요. 그렇죠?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 지금 중복돼서 들어가 있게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인원수가 똑같은 조가 세 개가 있으면 삼 팩분의 일을 하나 곱해가지고 그 보정을 해준다. 요게 이제 그 조, 아니, 분할의 기본입니다. 자, 그래서 요걸 계산을 해보면 요게 이제 십오 곱하기 육 곱하기 또 일 곱하기 육분의 일이니까 십오가 되죠. 그래서 우리는 전체 경우의 수를 십오를 깔아놔야 돼요.
그런데 이제 문제에서 원하는 상황이 뭐냐면 남자 선수 한 명, 여자 선수 한 명으로 이루어진, 뭐 흔히 우리가 혼성팀이라고 하죠. 혼성, 남녀가 섞여 있는 혼성팀이 만들어질 확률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. 근데 이걸 어떻게 생각할 거냐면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. 일 빼기 일을 붙였다라는 것은 혼성팀이 만들어진다에 대한 반대, 여사건을 구해보겠다 이런 얘기죠. 그쵸? 그래서 요 자리에는 그럼 뭘 넣어줘야 되는 거냐면 혼성팀이 안 만들어지는 경우의 수를 넣어야 돼요. 혼성팀이 안 만들어진다라는 건 무슨 얘기냐면 남자는 남자끼리, 여자는 여자끼리 팀을 이루는 경우, 그 경우의 수가 여기에 들어가 주면 그럼 이게 문제에서 원하는 답이 될 겁니다. 자, 그런데 보시면 남자 선수 네 명, 자, 만약에 요렇게 네 명이 남자라고 생각하고 요렇게 두 명이 여자라고 생각했을 때 남자끼리 여자끼리 팀을 이루어야 한다 라는 조건이 생겨버리면 얘네들은 자동으로 팀이죠. 여자들은 무조건 팀이 되는 거고, 우리는 남자 네 명을 둘, 둘로 조를 짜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. 그럼 또 분할이 되는 겁니다. 남자 네 명을 두 명, 두 명으로 조를 짠다. 그러면 네 명 중에 두 명 뽑아주고 두 명 중에 두 명 뽑아주고, 또 여기 인원수가 같으니까 인원수가 같은 팀이 두 팀 있으면 이 팩분의 일 한번 곱해주는 거죠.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세 가지가 들어가는 거니까 그걸 일에서 빼주면 이 문제의 답은 십오분의 십이, 약분해서 오분의 오분의 사가 되겠네요. 네, 이백칠십 번 문제입니다. 사과, 귤, 배 중에서 여덟 개의 과일을 살 때, 이거는 문제만 딱 읽어도 아하, 중복조합이구나, 이게 딱 느낌이 와야 돼요. 세 개 중에 고르는 거죠. 여덟 개를 고릅니다. 근데 여덟 개들 사이에 순서가 필요가 없어요. 그러니까 조합이고, 당연히 사과, 사과, 사과 이렇게 사도 되는 거니까 중복이 허락되는 겁니다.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는 삼 에이치 팔을 깔아놔야 되겠고, 그 중에 사과를 다섯 개를 사요. 그럼 무슨 얘기냐면 사과가 이미 다섯 개로 정해져 버렸으니까 나는 나머지 귤이랑 배 요 중에서 세 개를 사주면 되는 겁니다. 물론 귤, 귤, 귤 사도 괜찮죠. 그럼 이것도 중복조합이죠. 귤, 배 두 가지 중에서 세 개를 사는 거니까 요렇게 해버리면 끝나겠네요. 그래서 요거는 분모가 십, 십팔, 십, 씨 이가 되는 거니까 사십오. 요거는 사 씨 삼, 사가 되겠죠. 그쵸? 그래서 그대로 사십오분의 사가 이 문제의 답이 되겠습니다.
네, 이백칠십일 번 문제입니다. 흰 구슬과 빨간 구슬을 합해가지고 열여섯 개의 구슬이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두 개의 구슬을 동시에 꺼내봤대요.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는 열여섯 개 중에 두 개를 뽑는 거니까 요걸 이제 분모에 깔아놔야 되는데 그 안에 흰 게 몇 개고 빨간 게 몇 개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내가 흰 구슬이 몇 개인지를 구하고 싶어요. 그러면 흰 구슬을 n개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? 근데 문제를 더 읽어보니까 여덟 번에 세 번 꼴로 두 개의 구슬이 모두 흰 구슬이었다고 했습니다. 그러니까 두 개의 구슬을 뽑았는데 흰 것만 두 개 뽑히는 그러한 확률이 여덟 번에 세 번 꼴, 이거는 팔분의 삼이다 라는 뜻이죠. 우리 통계적 확률의 개념에서 여러 번 해봤는데 여덟 번 중에 세 번 꼴로 벌어졌어? 그러면 확률이 팔분의 삼이다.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니까. 그러면 열여섯 개 중에 두 개를 뽑았는데 흰 구슬이 n개 있다라 그랬으니까 흰 것만 두 개 뽑히는 확률은 이렇게 써야 되거든요. 근데 그걸 계산해 보니 그게 팔분의 삼이 나온다. 이런 상황입니다. 네, 여기에서 이제 n값을 구해주는 거죠. 자, 그럼 요거는 십육 곱하기 십오를 이로 나눴으니까 팔 곱하기 십오, 백이십이죠. 백이십분의 엔씨이가 요게 팔분의 삼과 같다. 그럼 양변에 백이십 곱해버리면 엔씨이는 십오 곱하기 삼, 사십오가 되겠죠. 그러면 몇 씨이가 사십오냐? 어, 십 씨이네요. 그죠? 십 씨. 그래서 n자리에 십을 집어넣으면 만족하는 식이니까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, 어, 갑자기 십이 어디서 나왔습니까? 그냥 때려 맞춰보면 됩니다. 뭐 굳이 방정식 세우는 것보다 그냥 뭐 한, 한 팔 정도 넣어봤는데 어, 너무 작네? 그럼 올려요. 한 십이 정도 넣어봤는데 너무 크네? 그럼 내려요. 몇 번 계산해보면 나오죠. 그죠? 그래서 흰 구슬은 열 개다 라고 쓰시면 되겠네요.